네, 안녕하세요.
네, 말씀하시면 됩니다.
저는 따뜻한 한반도 사랑의 연탄 나눔 운동 배동철 강사입니다.
긴장하셨네요.
반갑습니다. <laughs> 자, <clears throat> 제가 여기 지금 들어온 지 이제 한 달 조금 넘었는데, 한 달 넘는 동안 라이브앤라우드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예, 대표님 얘기도 정말 많이 듣고, 또 저희가 이번에 20주년 행사를 했는데, 라인라도 이번에 20주년, 예, 성대하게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주흥이 연탄봉사 참여해 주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힘들죠, 뭐. 자, 지금 막 연탄 나르고 오셨는데, 자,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아, 올해도 참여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자, 남자친구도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라앤라 소속은 아니지만 그래도 뿌듯한 연탄봉사라 좋습니다.
자, 은지, 오랜만에 연탄봉사 참여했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보람찬 하루를 시작해서 좋습니다.
아직 뭐가 뭔지 모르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까지는 좀 할만한가요?
아직 옮기는 분들이 더 힘드실 것 같아요.
자, 연탄봉사 오늘 처음인가?
네, 처음이에요.
자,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그냥 기분이 좋네요.
아, 끝이야?
어, 소감?
<laughs> 가고?
할만합니다. 아, 아직까지는 할만하고요.
네.
새로운 경험입니다.
자, 우리 봉균이 또 오랜만에 연탄 참여했는데, 자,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올해 첫 연탄 봉사를 이렇게 시작하게 돼서 너무 보람차고 기쁩니다. 앞으로도 연탄 봉사 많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올 겨울 따뜻하게 잘 보내십시오. 지금 몰골이 많이 안 매워서 파이팅!
자, 우리 저 라이브 라우드하고 함께 한 시간 얼마 안 되지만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이렇게 뿌듯한, 이런 뜻깊은 봉사에 같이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네. <laughs> 따봉 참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오늘 처음입니다.
아, 정말요?
<laughs>
따봉 몇 번째 나오시는 건가요?
아, 오늘 첫 번째인데.
아, 오늘 첫 번째세요? 네. 어떠셨어요, 소감?
아, 너무 보람찼습니다.
<laughs> 일당백들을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근데 라이브 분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예, 저희 사랑의 연탄 내에서도 칭찬이 자자합니다. 예. 아무튼 오늘 기대대로 정말 소문대로 정말 열심히 잘해주셨고, 예.
어, 여기 뭐가 있는 거예요?
아, 동영상으로 돼 있어요?
네?
동영상으로 돼.
제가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laughs> 라이브앤라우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